안녕하세요. 다이어트는 심리다. 한의학 박사 닥터큐앤입니다. 달성군 한의사협회 모임에 가서 맛있는 걸 많이 먹었어요. 점심에도 또 맛있는 게 있어서 많이 먹었거든요. 그러니 살이 좀 찐 느낌이 있잖아요. 그러면 그 다음날 우리가 살을 어떻게 리셋하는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게요. 제가 설 지나고 한 2kg 쪘었거든요. 63까지 빠졌다고 65 될까 말까 했는데 한 하루 만에 1.5kg 뺐어요. 그러니까 그 하는 방법, 그러니까 이 살이라는 게 계속 이게 파동처럼 어떤 구간에서 왔다 갔다 해요. 근데 이게 임계치만 안 넘어가면 살은 찌지 않거든요. 근데 내가 너무 많이 먹었다 싶은 다음 날은 그걸 살을 다시 가라앉히는 방법이 있어요. 그걸 어떻게 하는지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오늘 먹방 크리에이터가 돼가지고 제가 먹방 유튜브입니다. 자, 어떻게 했느냐. 오늘 아침 딱 일어났죠? 화장실 가서 대변 보고 난 다음에 나와서 뭘 했느냐. 아침에 백산수 330을 천천히 마셨어요. 먹고 지금 시간이 뭐냐면 1시 반쯤 돼 갑니다. 근데 이제 점심 때쯤 되죠. 그럼 점심 때쯤 됐을 때 제가 이제 먹는 게 오늘 저를 해줄 수 있는 최고의 음식, 사과를 하나, 이제 요 설날 선물 받은 <laughs> 사과입니다. 크고 맛있어요. 근데 중요한 게 이 저는 껍질을 제가 같이 먹어야 되니까 이렇게 준비했고요. 그 다음에 어제 장보고 온 키위가 있네요. 키위, 그린 키위입니다. 저 골드 키위보다는 저는 그린 키위가 낫다고 생각하고요. 그 다음에 또 어제 샀던 파인애플 나왔어요. 자, 양이 많죠? 이거 하면 밥 한 공기 정도 될 것 같아요. 키위도 생각보다 막 크거든요. 이 파인애플 반통입니다. 자, 제가 어디까지 먹을 수 있을지 먹방 크리에이터 하면 되고, 그러니까 속도 또 시간 재야 되나요? 그건 아니죠. <laughs> 자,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갈증이 생길 때 물을 먹을지 과일 먹을지 잘 선택해야 돼요. 근데 진짜 아침에 일어났을 때는 물을 먹지만 많이 먹진 않아요. 그리고 그 점심 때쯤 됐을 때는 과일이 물입니다. 그래서 무게가 비슷하다면 같은 물량이에요. 이게 예를 들어서 이 백산수 330잖아요. 이게 430g이라면 같은 물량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물을 억지로 찾기보다는 물 들어가 있는 음식을 먹어야겠죠. 제가 물 330 먹었죠? 그리고 사과 330 먹었죠? 그러면 660g 먹었죠? 키위 한 50g 되겠죠? 그럼 물을 지금 오전 중으로 물을 파인애플 한 330까지 먹으면 물 1리터를 먹는 거예요. 물 1리터. 확실히 침이 고입니다. 자, 이거 신 거는 좀 몸에 좋은 것 같아요.
신맛은 한방적으로는 간으로 간답니다. 간. 제가 이제 간 기능이 약하다고 안 좋아서 왜 그럴까 생각해봤는데 신 걸 너무 많이 안 먹어서 그런 거 아닐까요? 근데 눈물 나네. 파인애플은 너무 맛있어요. 근데 냄새가 참 너무 좋아요. 너무 과일을 600g 먹기 정말 쉽지 않습니다. 아무나 못 먹어요. 물 1리터 먹기 정말 힘듭니다. 저는 물은 1리터 못 먹을 것 같아요. 예전에는 아침에 일어나서 500cc 먹고 또 오전에 500cc 먹고 그랬는데 지금 보니까 그게 저한테는 별로 좋은 것 같진 않아요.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 초기 다이어트 할 때는 많이 먹는 게 좋아요. 많이 먹는 거. 과일도 아까 사과 큰 거 먹고 키위도 한 2개 먹고 파인애플도 억지로 많이 먹어요. 근데 어느 정도 익숙해지잖아요. 그러면 내가 적당한 양을 알아서 조금 줄여가면 되거든요. 오히려 다이어트 처음 할 때는 이 양을 정해놓고 많이 먹는 게 배고픔도 덜해지고 몸에 디톡스 하는 데도 도움이 되거든요. 어느 정도 이렇게 적응이 되면 양이 줄어들더라고요. 그래서 아침에 바나나 먹으라 하는데 우리가 한 3개 먹어요, 처음에는. 근데 그게 한 일주일, 한 달 정도 지나고 나면 3개 다 못 먹어요. 이게 과일도 마찬가지예요. 저도 지금 이거 먹고 있는데 파인애플 이만큼 많이 못 먹어요. 물을 너무 많이 먹잖아요. 그러면 이거 먹기 힘들 때 제가 쓰는 비법 하나 <laughs> 가르쳐 드릴게요. 김입니다, 김. 미각이 저 처음에는 아무 김이나 먹을 수 있었는데 나중에 이제 이게 디톡스 많이 되면 짠 김을 먹기 힘들어요. 미각이 예민해지거든요. 현미밥하고 그 파인애플이 공통점이 있어요. 여름에 상온에 놔두면 식초가 돼요. 현미밥은 예를 들어 현미밥 이렇게 담아가지고 그릇에 딱 담아 놓으면 한 6시간 아니면 반나절 정도 되면 식초로 바뀌어요. 그러니까 왜냐면 발효하듯이 발효해가지고 못 먹거든요. 파인애플도 이게 오래 놔둬서 여름에 따뜻한 데 놔두면 식초로 바뀌어요. 그러니까 무슨 뜻이냐면 이게 상온에서 식초로 빨리 바뀐다는 의미는 소화력을 많이 이 음식 자체가 함유하고 있다는 거거든요. 그럼 딴 거하고 같이 먹으면 이게 딴 거 소화력을 돕겠죠. 아니면 몸에서 소화력을 거의 필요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상온에 놔두면 자체로 식초로 바뀌었거든요. 다이어트 생각하면 음식을 얼마나 줄여야 될까 이런 강박이 있잖아요. 그 강박에서 벗어나야 돼요.
다 먹었습니다, 여러분. 디톡스 할 때 점심 겸 해서 과일 디톡스 한번 보여드릴 거예요. 4시나 5시쯤에는 핵심 디톡스 한 개 더 해서 오늘 1kg 빠지나 안 빠지나 나중에 리뷰해 드릴게요. 안녕.